천수다라니경 같이 읽겠습니다. 17분이죠. 이 다라니를 외우고 받아 지니는 사람은 마땅히 알지라. 이 사람은 부처님 몸을 감춘 몸이니 99억 강하사 부처님께서 사랑하시며 아껴주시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광명을 감춘 몸이니 모든 부처님이 큰 지혜의 빛으로 항상 비추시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자비를 감춘 몸이니 항상 이 다라니로 일체 중생을 구제하고 보호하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묘법을 감춘 몸이니 널리 일체 다라니 문을 거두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선정을 감춘 몸이니 능히 백천삼매가 항상 현전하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허공을 감춘 몸이니 항상 공해로 중생을 관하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두려움 없음을 감춘 몸이니 용과 하늘과 선신들이 항상 두호하고 지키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묘어를 감춘 몸이니 입에서 항상 다라니 음성이 끊이지 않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상주를 감춘 몸이니 삼재와 악업이 그를 능히 허물지 못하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해탈을 감춘 몸이니 천마와 외도가 그를 해롭게 하지 못하는 까닭이며, 이 사람은 약왕을 감춘 몸이니 항상 다라니로서 중생의 병을 고치는 까닭이며, 또 이 사람은 신통을 감춘 몸이니 모든 불국토에 자재하게 노니는 까닭이니 이 사람의 공덕은 아무리 찬탄하여도 다할 수 없느니라. 이 다라니를 외우고 받아 지니는 여러분들 안에 12장입니다. 12가지 공덕이 감추어져 있다. 내 안에 내재되어 있다. 잠재되어 있다. 숨어 있다. 갖추어져 있다. 여기서는 장자를 써서 12장입니다. 장. 여러분 안에 이런 공덕이 내재되어 있다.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우고 받아 지니는 수행을 통해서 솟아오르게 하고 발휘하게 하는 내용입니다. 도토리 안에 감추어져 있는 게 있죠. 도토리 한 돌 안에 감추어져 있는 거 있죠. 참나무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죠? 계란 안에 감추어져 있는 것이 있죠. 뭐가 감추어져 있습니까? 병아리, 어미닭 이 감춰져 있죠. 자연도 그렇습니다. 우리들 안에도 본래부터 이러한 공덕이 감추어져 있다 하는 것을 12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간구하게 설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이 다라니를 받아 지니고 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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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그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계속 외우고 외우고 받아 지니고 외우고 하면 살아 움직이기 시작하죠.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그러한 공덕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이 월요일이 4월 초팔이었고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며칠 지나는 동안에 준비하시느라고 여러 가지 바쁘셨던 분들도 좀 쉬시고 또 어버이날 맞이해서 효도하시고 효도 받으시고 그러셨습니까? 이렇게 참 좋은 계절입니다. 음력 4월 한 달이 지금 초목들을 보면 특히 소나무들을 보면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 순이 쭉 올라와 있죠. 송화가 피어 있습니다. 그만큼이 1년 자라나는 길이랍니다. 이 4월 한 달에 생장한 그만큼 더 튼실해져서 그것이 키가 됩니다. 우리들의 이 수행과 작복도 이와 같습니다. 1년 365일 늘 나날이 좋은 날이지만 특히 좋은 계절에 여러분들 가족들 간에 효도하시고 상경하에 하시고 좋은 시간도 보내시면서 모두가 부쩍 생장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같은 금요일 날 이렇게 다들 오셨습니까? 4월 초팔 지나고는 원래 법당이 텅 비어서 제 혼자 정진하는 수도 있는 그런 시즌입니다. 그리고 비가 오잖아요. 오늘 비가 종일 왔죠? 비 오는 날은 대비주 수행법회 오셔서 같이 수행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좋은 날이에요. 다른 일을 미루고 다른 일을 또 뭐 별로 마음에 두지 않고 절에만 오시면 되니까 참 절에 오기 좋은 날입니다. 그런데 핑계를 대기도 참 또 좋은 날이에요. 그죠? 옛날에 그런 그 어른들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비가 보슬보슬 오면 이 부지런한 놈은 일하기 좋은 날이고 게으른 놈은 낮잠 자기 좋은 날이라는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이와 같습니다. 모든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절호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원이 뚜렷하고 우리가 즐겁게 나아가는 분들은 그 어떤 것들도 자기를 도와주는 자기의 원성취의 길을 나아가는데 끌어주고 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그렇게 느낄 때 또 그렇게 느끼는 그 내용과 같이 사방에서 자기를 끌어주고 밀어주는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게 됩니다. 4월 초파일 지나고 나서 처음 맞이하는 이 대비주 수행법회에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실시간 채팅으로도 함께 하신 분들 뵙겠습니다. 햇살이 이승주 실시간 법회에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선정화 감사합니다. 빌리브 효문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신복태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김순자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예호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여기서 지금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성아 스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